나는 홍익대학교 조소과에서 조각을 했습니다. 김해에 클레이아크 김해미술관이 생겨서 상당히 뭐 마음속으로 기뻐했습니다. 그 예술이란 것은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어떤 물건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그 예술을 통해서 자기를 성찰하고 각성하는 그런 하나의 구도의 하나의 과정이다 보고 있고, 달하면은 상당히 친근감이 있지요. 저에게는 달이라는 개념은 즐거움을 주고 어떤 흩어진 가족들이 다 모이고 또 마을 사람들이 다 모여서 축제를 벌이는 그런 의미로 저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나의 어떤 기운이 몸속에서 꿈틀이고 흐를 때 나는 그의 그 따라 몸이 움직여지는데 그 몸짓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어떤 흔적들 이런 걸 주로 어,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현실을 담아낼 수 있는 사실주의를 하자. 현실이라는 것은 언제든지 있는 거니까 어떤 시대가 변하더라도 현실은 있다. 그래서 현실을 기반하는 사실주의를 하자 하고 사실주의 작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시대 참 너나 없이 다 이렇게 철봉에 매달려 있는 인간 같아. 나 역시도 그렇다. 뭐 이래서 이제 철봉에 매달리 인체 조각을 했는데 그걸 통칭해서 중력무중력이라고 그래요. 제가 그런 시리즈를 만들었는데 그 가운데 한 작품이 이번에 출품되는 중력무중력 팔십일 다시 삶, 이 작품입니다. 그 시대에 젊은 어떤 그런 꿈과 희망이 주저앉아 있는 걸 우리의 이성이 이로 끌어올리는 그런 작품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현실적이면서도 또 아니면 좀 뭔가 심리적인 그런 작품입니다. 그래서 그 작품을 상당히 제가 좀 대표 작품으로 많이 내세우기도 하고 이래 합니다.
저는 안규철이라고 하고요. 어, 원래 조각을 전공했고 설치와 오브제 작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클레이아크 미술관에 지금 전시에 두 번째 참여하게 되는데요. 한 벌써 한 십 년 가까이 됩니다. 개관한 지 얼마 안 돼서 와서 보고 굉장히 어, 인상적인 미술관이었다고 어, 기억하는데요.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다시 와서 어, 전시에 참여하게 돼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백남준 선생이 달은 가장 오래된 티비다 이런 어, 유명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달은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움과 상상과 꿈과 또 바람의 오브제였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작품은 제가 어, 백남준 아트센터에서 달의 변주곡이라는 주제로 만들어진 그 기획 전시에 참가하면서 그때 그 전시를 위해서 만들었던 작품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백남준 선생의 미술 세계에서 달이 차지하는 굉장히 그 상징적이고 중요한 의미를 되새겨 본다 하는 그런 전시였는데, 달을 가장 아날로그한 방식으로 거울과 단순한 조명만 가지고 달을 새롭게 재현해 본다 하는 게 제 작품의 컨셉이었어요. 그 전시 작품을 지금 다시 복원해서 재현하는 이번 전시도 같은 그 컨셉을 가지고 진행이 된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런 사람들 드물지만 옛날에는 주로 한 집안의 어머니들이 가족이나 자식들을 위해서 달을 보고서 빌고 소원을 빌고 하는 일들을 많이 했어요. 우리는 이제 추석이나 보름날이나 돼야 달을 바라보면서 소원을 비는 그런 풍습을 유지하고 있긴 한데, 전통적으로 달이 가졌던 어떤 소망의 대상으로서의 의미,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관객들께서 돌이켜 볼 수 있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충북 청주 쪽에서 도자기 작업하고 있는 이강효라고 합니다. 한국 최고의 도자 전문 미술관인 크레아크 미술관에서 전시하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술이란 뭐 삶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삶의 도구로서 일을 해나가면서 자기를 찾아가는 과정, 그것이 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준비 기간은 철제 작품 다이를 포함해서 두 달 반 정도 여기 크레아크에 있는 창작 스튜디오에서 작업을 하였습니다. 제 작업의 주제는 자연에서 모티브를 얻는데 자연의 형상, 이미지 그런 것들을 표현한 작업입니다. 분청 기법을 이용해서 달, 별, 바람, 산, 물 그런 자연물들을 조형물로 이미지화시킨 작업입니다. 달이란 뭐 고향, 향수, 어머니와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다양한 장르 사람들이 모여서 어, 달에 대한 생각하고 느끼는 이미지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어, 좋은 전시 시간인 것 같습니다. 보는 사람이 그냥 어떤 선입견을 가지지 말고 생각을 멈추고 느끼는 대로 바라보면 좋겠어요. 뭐 보는 사람에 따라서 여러 가지 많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일 정확한 관람 방법은 아무 생각 없이 느끼는 대로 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작업은 저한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전시인데요. 여태까지 사십 년 작업을 총망라해서 연출할 수 있었던, 총정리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대구 팔공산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연봉상입니다. 저는 장작가마를 시작한 지는 한 삼십 년을 하고 있는데, 전통 가마를 하면서 전통을 그 고수하는 게 아니고 어떤 새로운 이 시대에 맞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술이란 돌아가는 팽이와 같다. 작업자로서 작업하다 보면 힘들고 아주 그 어려운 일이 많은데, 그래도 작가는 그 작업을 위해서 중심을 잡고 자기 세계를 구축해 나가는 것이 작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작업을 시작하면서도 달 표현을 했던 사람입니다. 누구나 도자기를 하면 달항아리를 하지만 어느 날 달 뒤에 표면이 분화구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레이트, 그 표현을 한 십여 년 전부터 새롭게 시작한 거죠. 그래 거기에서 나온 작업들 중에 우주에 달 수 있는 뭐 행성이라든가 벽체에서 붙일 수, 붙여서 표현하는 은하수라든가 그런 표현들을 제가 요번에 중점적으로 작업을 했었습니다. 아, 저는 달의 그 희망을 걸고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은 힘들고 할 때 자기도 모르게 하늘을 볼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을 우러러 봤을 때 그 어두움이 밝게 환하게 비추는 게 보름달이더라고요. 그냥 기대고 싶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달이 저에게는 아주 큰 희망의 달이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주제가 뭐 달이라고 주제를 잡혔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달과 우주라는 표현이 와서 미지의 세계잖아요. 과학적으로 말만 듣고 했던 내용들인데 그 내용을 미지에 여행하듯이 와서 즐기시면 됩니다. 김해미술관에서 전시를 열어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이 계기로 해서 저는 더 머물지 않고 새로운 그 세계에 도전하고 우주에 대한 상상을 나래를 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화 작가 최단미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연 속에서 멋진 음, 조형물하고 어우러진 미술관에 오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예술이란 세계를 인식하는 자야, 다양한 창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작가만의 조형 언어로 어, 세계를 열어 보여주는 거죠. 그 창을 작가는 그 창의 모양만 결정할 뿐이지 그 너머의 세계를 인식하고 읽어내고 감상하는 것은 당연히 관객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제가 달을 육 년 동안 그리고 있는데 어, 제 그림에 꼭 맞는 전시 주제로 참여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기쁜 마음입니다. 제가 서른 살쯤에 인생에서 되게 힘든 시기를 겪게 됐었는데요. 어, 집에 가는 길에 달을 보면서 엉엉 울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달을 보면서 인간 삶의 허무, 그리고 끊임없이 무언가를 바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 그리고 달의 그 완벽한 원형을 통해서 또 위로받는 기분을 느꼈거든요. 아, 누군가도 내 그림을 통해서 자신의 결핍을 관조하고 위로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그림을 그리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한국화 작가이기 때문에 음, 재료를 한국화 재료를 쓰거든요. 돌가루나 흙을 많이 쓰는데 그런 재료도 눈여겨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는 항상 무언가를 깊이 간절히 혹은 욕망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러한 우리의 마음들을 천천히 관조하고 그리고 보듬을 수 있는 마음을 가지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십이월에 개인전 계획이 있어서 작품 활동에 더 매진할 생각이고요. 저는 인간 존재에 대한 것, 그리고 삶의 태도에 대한 깊은 울림을 주는 그림을 그리는 작가가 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빛을 가지고 작업하는 한호 작가입니다. 클레이아크 미술관의 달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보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도시의 어떤 색깔처럼 토질과 관련된 문화적 어떤 그 영향성을 보면서 이번 전시 주제와 잘 맞는 전시가 아닌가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 작품은 사실은 기계적인 것들이 주는 어떤 현상들이 있어요. 그리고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주는 또 예술가적 어떤 디테일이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것들을 서로가 잘 녹여서 연관성을 갖게 만드는 작업이 컸어요. 미디어 아트라고 하고 또 어떠한 기계적인 요소를 생각을 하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너무 기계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선입견과 견해를 갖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인간이 만든 기계적인 요소에 보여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인간적으로 보여지게 만드는 그러한 작업의 연속선상에 이 작업이 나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모티브는 자연과 어떤 우주의 신비인데요. 우리가 성서에 보면은 창세기에 천지창조가 있지 않습니까? 태초에 빛이 있고 그 빛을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만들어내는 어떤 과정들이 보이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기인해서 우리가 지금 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이 시점에서도 천지창조의 어떤 현상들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 않은 것인가, 그거의 어떤 연속적인 관계성을 우리 인간으로서 느끼고 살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도 지금 이 현 시대의 상황도 그러한 빛과 시간 그리고 우주, 인간과 어떤 그런 관계, 그런 것들을 계속 고민하면서 이런 작품을 했습니다. 저는 단지 던져주는 것이라고 봅니다. 예술은 그 던져주는 공간에 관객들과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공간으로 이입되면서 그 공간에서 무언가를 찾아가는 새로운 여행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제가 주는 이번 전시의 중요 포인트입니다.
충청 지역 금강 유역에서 야투라는 그룹을 결성을 하고 사십여 년 동안 자연 속에서 그 자연의 생각들을 표현하는 그런 자연미술 설치 작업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었습니다. 십여 년 전에 클레이아크 미술관에서 야외 프로젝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초대받아 가지고 바깥 공간에서 설치 미술을 한 그런 감흥이 있었는데, 다시 올해 이렇게 일곱 개의 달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참여를 하게 돼서 작가로서 굉장히 행복합니다. 일곱 명들이 보는 달의 해석들이 굉장히 특색이 있고 개성적인 그런 작품들이 설치가 되고, 어, 저는 뭐 실제로 달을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 만들고, 또 우리가 그 달 하면 상상의 세계가 있지 않겠어요? 그 달 속에는 토끼가 살고 있는 줄 알고 열두 개의 토끼들을 설치를 했습니다. 달은 제가 그 어렸을 적에 부모님께서 장독대 위에다 정한수를 올려놓고 가족의 평화를 기원하고 또 자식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어머니들이 그런 그 기도도 하고 정한수 위에 달이 이렇게 뜨는 걸 봤어요. 예, 그리고 우리가 어렸을 때 친구 집에 갔다 집에 돌아올 때면 달이 저를 쫓아오는 어떤 그런, 내가 달리면 달도 달리고 천천히 가면 달도 따라 천천히 가고, 그러면서 달이라는 것이 변화하고 이동하고 밝음을 상징하기 때문에 예술 세계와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물론 뭐 제가 자연미술을 사십여 년 동안 해왔고 노마딕이라는 프로그램을 제 스스로도 하고 우리 동료들과도 하고 있는데, 가볼 곳, 달이 갈 곳은 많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달과 함께 이동하면서, 어, 프로젝트를 끊임없이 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길 바라겠습니다.